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너의 꿈을 춤추게 하라 KUSF 대학배구 U-리그 한양대와 조선대의 맞대결, 김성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경기들을 지켜보면서 아, 정말 이 B조의 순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 것 같습니다. 오늘 관전 포인트를 그래서 살펴보면 제가 일단 희미하지만 아직 눈에 보이는 일 위다.
아, 네.
아직 일 위라는 그 숫자를 놓을 수 없는 한양대, 이렇게 잡아봤고요.
네, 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먼저 조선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레프트 김인영, 센터 김진훈, 라이트 이준석, 레프트 김건우, 센터 진욱재, 세터는 이번엔 박인우 선수가 이번 선발 세터로 나옵니다.
아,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입니다.
그렇습니다. 박성필 감독께서 이제 박인우 선수를 선택한 만큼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홈팀 한양대학교입니다. 레프트 고우진, 라이트 이현진, 센터 김형근, 센터 이준영, 세터 이현승, 레프트 김광현 선수가 먼저 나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일 세트 한양대의 서브로 출발하겠습니다. 김광현의 서브로 일 세트 출발합니다. 잘 들어왔어요. 왼쪽으로 스파이크 받아내는 한양대입니다. 이번에도 왼쪽 스파이크 연타. 계속해서 김광현이 서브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 때 좀 서브 범실이 많았던 김광현.
오, 네트 맞고 넘어오면서 서브에이스. 어, 행운의 서브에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되는 한양대 서브. 서브 강하게, 오, 들어와요.
어, 서브 에이스예요.
서브에이스. 어, 약간 목적타성으로 들어왔는데 김인영 선수 맞고 그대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서브에이스 두 개를 섞어내면서 스코어 사 대 일이 됐습니다. 서브 강하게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따라갈 수 없습니다.
서브 에이스예요.
다시 한번 서브에이스. 삼 단을 넘기면서 조선대 찬스볼. 천천히 만들어가야죠.
어, 좋아요.
속공! 속공으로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연타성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잘 받았고 네트 쪽 속공 그대로 떨어집니다.
자, 진욱재 지금 어,
짧게 떨어집니다. 앉으면서 받았고 높이 올려놔요.
어, 좋아요.
오른쪽에서 코트 안쪽에 떨어집니다.
이준,
하이볼 그대로 막아냅니다.
자, 이현진이죠.
막아냈던 조선대.
이현진, 어, 세 명의 블로킹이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강,
어, 서브 강하게 넘어지면서 디그 올려놓고 왼쪽 스파이크 뚫어냅니다.
어, 좋아요. 좀 길었어요.
네, 각도가 좀 깊게 들어가면서 그대로 사이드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십 대 십 동점. 들어올렸고 왼쪽, 아, 이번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고진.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서브 강하게 들어왔어요. 올려놓고 왼쪽에서 후위 넘어지면서 디그.
자, 김인영. 아이고.
오우! 오버핸드로 받습니다. 백토스 스파이크!
짊어지면서 때리는 과정에서 그대로 공이 벗어났습니다. 연타성으로 밀어넣기 받아내고 있는 한양대 스파이크 블로킹 막아냅니다.
김인영
김인영의 블로킹 언더로 들어올렸고 하이볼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 됐어요.
살았어요.
들어옵니다. 후위에서 대각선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어허. 이준석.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는 조선대학교.
자, 이,
한양대 기회 속공 막아내고 넘겼습니다.
어, 살았어요.
다이렉트 킬. 이렇게 득점이 나옵니다. 타성으로 잘 밀어 넣었습니다. 왼쪽에서 스파이크 잘 받았습니다.
맞춰 했고요.
뒤로 스파이크.
아, 네, 이준영이죠.
이준영의 블로킹이 막힙니다. 블로킹 바운드. 오! 삼 단 하지만 이 공이 조금 길게 벗어났습니다. 이번에도 왼쪽 밀어넣기 기다리고 있었던 이준석입니다. 왼쪽으로 높게 스파이크!
이준영.
블로킹에 차단됐습니다.
이준영 중요한 포인트, 블로킹 포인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서브 좋아요.
넘어지면서 잘 받았어요. 네트 플레이. 조선대학교의 공격 찬스가 왔습니다. 왼쪽에서 밀어넣기! 코트 안쪽에 떨어집니다. 서브 오버핸드로 받았고 중앙에서 시간차 두 명의 블로커 사이에 떨어졌습니다.
방준호 자기가 서브 리시브 오버토스로 받고 난 이후에
넘어지면서 받아요.
어!
중앙에서 들어옵니다. 네. 왼쪽으로 높게 갑니다. 넘어가지 않아요.
넘어가지 않았어요.
사 듀스입니다. 잘 들어왔어요. 받아놓고 왼쪽 스파이크 직선 깔끔하게 뚫어냅니다.
김광현이죠?
준비하는 김인영입니다. 강하게 넘어지면서 받아요.
어, 좋아요.
백토스 왼쪽에서 스파이크! 블로커를 뚫어냈습니다. 안쪽으로 잘 들어왔어요. 받아놓고 중앙에서 후위
김인영.
블로크아웃이 됐습니다. 킹 바운드 막아냈습니다. 어택 커버 됐고 밀어넣기 넘어지면서 디그 오른쪽 블로크아웃 득점.
자, 살았어요. 자, 아하. 자, 이현진이죠?
일 세트 이십팔 대 이십육 한양대가 치열한 듀스 접전 끝에 일 세트를 먼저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김인영의 서브로 이 세트 출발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인영이고요.
그렇습니다. 김인영의 서브로 이 세트 출발. 서브 범실이 나왔습니다. 흔들려요. 받아내면서 삼 단 하이볼 연타! 코트 안쪽에 들어옵니다.
어,
맞습니다. 넘어와요. 중앙 속공.
콩.
백에이로 득점을 만들었던 조선대학교.
자, 진욱재도 백 A 성공했고, 바...
이번에도 잘 받았습니다. 왼쪽 오른쪽에서의 대각선 코트 안쪽에 들어옵니다.
어, 들어가, 들어갔어요.
박인우의 서브 백태 맞고 넘어와요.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중앙에서 시간차!
와, 좋아요.
자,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너무 세게 때렸어요.
김인영의 서브. 오, 두 명이 받았습니다. 왼쪽에서 스파이크 대각선 안고 떨어졌습니다.
고진.
김영근의 강한 서브 받아냈어요. 백토스 시간차! 대각 공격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이준,
이 세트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는 조선대. 백토스 스파이크 터치아웃.
이현진.
강한 득점을 만들어봤습니다.
보고 갈 필요가 있죠.
그렇습니다. 서브 잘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 중앙 블로킹이 막힙니다. 까지 리드를 잡습니다.
다시
왼쪽에서의 스파이크. 고우진의 서브 잘 받았습니다. 중앙 속공.
어, 살았어요.
오, 발디그 살려냈어요. 집중력 보이고 있는 한양대 블로킹 바운드 살려냅니다.
다시
기회를 살려야죠. 밀어넣기 넘어지면서 디그. 조선대 찬스볼 스파이크 마무리하는 김인영입니다.
김인영. <laughs>
어, 양팀 모두 굉장히 리시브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대각선에서 잘 지키고 있었어요.
어, 나이스 디그예요.
왼쪽 스파이크 넘어가지 않습니다.
김인영
이번에도 잘 들어왔어요. 오버핸드로 받고 스파이크 대각선 살려내고 있는 한양대학교입니다.
바이바이. 살았어요.
왼쪽에서 스파이크 블로킹 그대로 터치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김강현이죠. 자, 김강현 지금도 이다
욕심이 날 수밖에 없지만 또 범실이 나오면 또 분위기가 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김영근의 서브 십오 대 십오가 됐습니다. 기다리면서 잘 받았습니다. 중앙에서 블로킹! 그대로 길목을 막습니다.
이준영이죠. 네.
김영근의 강한 서브 잘 받아냈습니다. 왼쪽에서의 스파이크 터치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정확하게 때려줬습니다.
한양대의 득점으로 십칠 대 십육.
서브 에이스예요.
서브 안쪽에 들어옵니다. 서브 에이스.
이현진,
엔드라인에 걸치는 득점. 언더로 받았어요. 백토스. 오른쪽에서의 스파이크 터치아웃 득점.
이준석 좋아요. 뭐 직선
안정적으로 집어넣습니다. 올려놓고 중앙에서의 시간차. 어, 시간차와 속공으로 확실하게 득점을 올리고 있는 한양대학교입니다. 자, 왼쪽에서 스파이크! 어택 커버됐습니다.
살았고요.
다시 한번 왼쪽.
다시
아하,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번에도 한양대의 터치넷 범실 서브입니다.
아하.
잘 받아냈어요. 백토스. 오른쪽에서의 스파이크.
서, 어, 블로킹 득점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일 대 이십삼 두 점차. 백태 맞고 넘어왔어요.
자, 이현진 살았고요.
일단 오른쪽에서의 스파이크 살려냈습니다. 이번에도 김인영 밀어넣기.
김인영.
어허, 이 과정에서 범실이 나왔습니다. 포인트가 나왔네요. 언더로 잘 받았고 다시 한번 김인영 쪽으로 갑니다. 스파이크 대각선 받아내는 한양대. 언더로 들어올립니다. 높은 공 하이볼 넘길 수 없습니다.
자,
그래도 강하게 <laughs> 넘어와요.
어,
잘 받아놓고 백토스 오른쪽에서 블로킹이 막힙니다.
들어갔어요.
김건우의 블로킹.
블로킹. 자, 김건우 지금 계속해서 이현진.
뛰고 있는 조선대.
자,
한양대 세트를 끝낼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왼쪽에서의 스파이크 그대로 점수로 만들어냈습니다.
아, 방준호.
방준호의 득점.
자, 방준호 큰 키를 이용한 직선 코스가 성공했고요. 뭐 허리를 쓰면서 때리는 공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높은 타점을 이용한 공격들을 잘해주고 있는 방준호예요.
한양대학교가 이십오 대 이십삼 이 세트까지 가져가면서 잠시 후 삼 세트에서 과연 셧아웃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가 삼 대 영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아니면 조선대가 삼 세트를 가져가면서 사 세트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어, 서브 에이스예요.
들어옵니다. 시작을 서브 에이스로 만듭니다.
김강현.
<laughs> 계속되는 공격 중앙에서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laughs> 오, 좋아요. 이현진.
높은 타점을 살려냈던 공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편이에요.
그렇습니다. 잘 받아놓고 이번에도 왼쪽에 갑니다. 블로킹 바운드 살려내는데 하지만 조금 흔들리면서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삼 대 이 한 점 차. 강하게 어 들어와요.
오, 서브 에이스.
서브 에이스. 잘 막아내고 있는 한양대.
자, 다시.
조선대 찬스. 다시 한번 중앙 속공.
좋아요. 진욱재. <laughs> 어, 토스들이 나가다 보니까
어, 진욱이 쏘고 있어요. 잘 받았습니다.
됐고요.
이번에도 왼쪽 직선
방준호죠?
터치아웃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욱재의 서브 다시 한번 잘 들어왔습니다.
다시. 그쵸.
속공. 하지만 이번에도 길게 벗어나요.
지금도 네.
<laughs> 진욱재가 다시 한번 세 번째 서브입니다.
<laughs>
어, 들어와요.
아, 서브 에이스예요.
서브 에이스.
진욱재.
진욱재의 서브 이번에도 잘 들어왔습니다. 시간차 대각선. 아, 이번에는 받아낼 수 없었습니다. 대구 한 점차. 서브 강하게 리시브 흔들립니다. 언더로 들어올렸고 오른쪽에서의 스파이크 뚫어냅니다.
이현진.
김영근. 어우, 잘 들어왔어요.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중앙에서의 시간차 넘어와요.
아, 아, 아.
삼 단 삼 단을 넘길 수는 없었습니다. 잘 받았어요. 리시브 확실히 좋습니다. 중앙에서 넘어지면서 디그.
살았어요. 아이고.
오! 이현진의 서브 강하게 들어옵니다. 흔들려요.
어, 좋아요.
어, 받을 수 없습니다. 이현진의 서브 에이스. 육 대 십삼. 서브 강하게 잘 받았습니다.
방준호.
왼쪽으로 보내요.
김인영.
스파이크!
좋아요. 들어갔어요.
안쪽에 들어옵니다.
김인영.
이번에도 서브 강하게 넘어지면서 받아요.
어, 좋아요.
그대로 넘깁니다. 빈 공간에 떨어집니다.
자, 박인우. 자, 저런 것까지 해주고 있는 박인우의 재치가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삼 세트도 치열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언더로 받고 왼쪽 블로킹!
다시 터치아웃이에요.
어, 블로킹 포인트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김강, 김강현의 직선, 어, 슈킥이었는데요. 그것을 정확하게 블로킹으로 막아내고 있는 조선대입니다.
이준석의 블로킹 포인트로 한양대학교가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아, 정말 삼 세트도 어디가 뭐 우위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기 힘들 만큼 엎치락 뒤치락하는 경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조선대학교는, 어, 사, 그러니까 조선대학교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한양대학교의 범실이나 좀 토스에 좀 흔들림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한양대학교의 범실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범실을 확실히 줄여나갈 필요가 있는 한양대학교고 조선대학교는 그런 기회들을 잘 살려나가면서 삼 세트를 계속해서 끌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십팔 대 십칠. 다시 한번 조선대가 한 점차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코트에 들어와 있어요.
오. 이 단 그대로 넘어와요. 삼 단 넘깁니다.
다시 고진.
찬스볼 백토스. 스파이크. 길목을 잘 지키고 있었던 박인우. 어호우, 이 과정에서
자, 지금은 어, 박인우의 후위자, 네, 후위자 공격자 반칙이 나왔고요.
오 번 십구 대 이십 한 점 차. 서브 강하게 흔들려요.
어, 서브 좋고요.
밀어넣기 중앙에서 받아냈습니다. 조선대 김인영이 갑니다.
자, 김인영.
후위 블로킹 바운드.
자, 고진.
왼쪽으로 가죠. 스파이크 터치아웃.
고진.
있습니다. 박승환의 서브 짧게 떨어뜨려요. 받아놓고 백토스. 어우, 들어왔습니다. 코트 안쪽. 이십이 대 이십 점수는 두 점 차. 백태 맞고 살려냈어요.
아.
왼쪽으로 갑니다.
자.
스파이크!
어, 좋아요.
직선 코스 뽑아냅니다.
다시
들어올렸습니다. 백토스. 오른쪽에서의 스파이크 들어옵니다.
고진. 아, 지금
준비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잘 넣었어요.
어, 서브 잘 들어갔고요.
들어올렸고 왼쪽으로 보냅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방준호.
블로킹이 막힙니다. 결국 이렇게 동점. 김백이 서브를 위해서 코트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김. 그렇습니다.
김백의 서브. 오, 흔들려요!
아!
흔들립니다. 김백의 서브 에이스!
자, 김백의 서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선대 세트 포인트.
아,
아, 살짝 넘어갔어요. 중앙 속공.
이준영.
서브 강하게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자, 김인영.
왼쪽으로 보내요. 김인영의 스파이크 들어옵니다.
들어갔어요. 김인영.
받아냈어요.
자, 아!
다시 한번 중앙 막힙니다. 막혔어요.
자, 이준영 선수 A킥이 넘어가지 않았고요. 아, 지금도 이현승은 마지막 포인트를 이준영을 바라봤고요. 그것을 또 좀 낮았던 모습은 아쉬워요.
그렇습니다. 사 세트 김인영의 서브로 출발하겠습니다. 이 출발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일단 이한울이 들어갔네요.
강하게 넘어지면서 받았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블로킹.
와우.
왼쪽으로 블로킹.
다시
어택 커버돼요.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갑니다. 블록아웃 득점.
방준호
어, 계속해서 이준석 선수가 일 인 블로커를 뛰었는데 오른쪽 블로킹 커버됐습니다.
됐고요. 자, 방준호.
들어 올렸어요. 짊어지면서 때렸는데 들어옵니다.
어! 방준호 체인지를 되면서 이한우 선수가 사 세트를 들어와 있고요.
잘 받았습니다. 백토스 오른쪽 블로킹이 막힙니다.
아, 방준호.
블로킹 포인트.
자, 방준호 블로킹까지 해주면서 제가 이세는 잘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오늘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보내요. 블로킹이 막힙니다. 어택 커버. 하지만 살릴 수 없었습니다.
아! 고진.
어, 잘 들어올렸습니다. 왼쪽으로 보내요. 높게 스파이크 블로킹 다시 한번 막힙니다.
와, 이준영. 자, 이준영의 블로킹까지 나오면서 다시 김인영이죠.
들어올려놓고 후위에서의 연타 들어옵니다.
아, 김인영.
코트 안쪽. 점수는 두 점 차. 이번에도 흔들려요.
자, 방준우, 방준호,
붙어놓고 왼쪽으로 갑니다. 직선 코스 잘 집어넣었습니다. 백토스 스파이크 블로킹!
고지, 어, 김인영, 이준영,
이준영의 서브 이번에도 잘 받았습니다.
김인영,
왼쪽으로 블로킹! 그대로 손끝에 걸립니다.
이한울.
막중한 책임감을 잘 수행하고 있는 김인영이었습니다. 들어올리면서 받아냅니다.
자,
왼쪽으로 보내요. 스파이크 블로킹! 차단합니다. 속공 진욱조와의 속공이 살짝 맞지 않았습니다.
속공이,
이번에도 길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십일 대 구 두 점 차가 됐습니다. 이현승의 서브. 오, 들어왔습니다.
어, 서브에이스.
서브 에이스.
이현승.
언더로 들어올렸고 왼쪽에서 밀어넣기 블로킹에 걸립니다.
자, 김인영. 다시 김인영.
김인영의 가져 스파이크!
아,
안고 떨어집니다. 김인영의 서브 강하게 잘 막았습니다. 방준호의 리시브 이후에 오른쪽 어택 커버 됩니다. 이번에는 왼쪽 방준호 막힙니다. 블로킹! 그렇습니다. 블로킹 포인트를 만들면서 십사 대 십이 계속해서 좋은 서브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중앙 속공 타성으로 넘겼고 왼쪽으로 보냅니다.
아, 좋아요.
스파이크 직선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서브 잘 들어왔습니다. 언더로 받았고 시간차 약간 호흡이 맞진 않았지만 잘 들어왔습니다.
살았고요.
왼쪽으로 보내요. 방준호
방준호 터치샷.
석점차 방준호가 받았습니다. C킥 받아요. 블로킹.
네.
아, 블로커 맞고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높아요.
삼 단 넘길 수밖에 없는 조선대학교. 한양대학교의 찬스입니다. 중앙 속공.
어!
이번에도 호흡이 굉장히 잘 맞았던 이한울입니다.
이한울
포인트 이십사 대 십칠. 조선대가 서브를 준비하겠습니다. 조선대의 서브 받아놓고 왼쪽으로 갑니다. 블로킹 바운드 살려내는 조선대.
살았고요.
언더로 들어올려요. 왼쪽에서 김인영 벗어납니다.
아, 범실이에요.
이렇게 경기 끝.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한양대학교가 조선대학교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단 승점 석점과 일 승을 챙깁니다.